네.
대변인님, 윤재옥 원내대표가 오늘 이동관 후보자 반대에 대해서 그 공영방송이 중립적인 방송으로 돌아가는 게 두려워서 이렇게 민주당 등이 이제 반대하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근데 방통위원장이 된다고 그 방송을 중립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까?
질문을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네네.
제가 그 질문의 내용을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방통위원장이 중립적인 방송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윤재옥 원내대표께서는 이동관 위원장의 임명으로 인해서 지금 편향되어 있다고 판단하는 방송계의 중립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히신 거고요.
네네네.
그것에 대해서 평가를 하시면 되는 거지, 그 사람을 임명하면서 할 수 있습니까? 질문을 한다는 거는 상당히 질문이 적절치 않은 것 같아서 이 정도 답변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방송 내용을 문제 삼아가지고 방송의 규제나 간섭을 할 수 없다는 것은 방송법에 그렇게 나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다른 질문 받겠습니다. 네. 말씀하시죠.
지금 김태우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예비 후보 등록했는데 방금 좀 공천 관련해서 내부 논의하셨는지 좀 어떤 부분인지.
오늘까지 논의된 바 없습니다. 당과 협의된 바도 없고요. 네, 다른 질문 있습니까?
방송의 편향성을 바로잡는 것은 그 방송법에 반하는 거 아니냐는 제 질문의 요지는 그겁니다. 네. 그래서 권력이 그 방통위원장이 임명을 했다고.
그러면 민주당에서 이런 질문에 한번 답변을 주시겠어요?
네네.
민주당에서 2017년 의원총회에서 방송장악 문건을 작성해서 문건 내용대로 소위 그 방송사 전체 노동자들이 항의를 집회를 열고 그러면서 사장을 다 고친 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이라든지 강제로 내야 될 부분이라면 문제가 되다 비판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똑같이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똑같이 안 하잖아요.
아니, 방송의 내용을 편향된 걸 바로잡겠다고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자, 여러분, 자, 기자님은 굉장히 이 질문은 수많은 기자가 있는데 무슨 질문 하나를 하면 혼자서 다 하시려고 그래요.
네. 네.
다른 기자들분들이 계시니까.
정말 민감하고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민감하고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제가 윤재옥 대표님의 입장에 대해서 간단히 논평을 했습니다.
네.
자, 다른 질문 있습니까?
국장님, 그 이동관 후보자가 자신을 둘러싼 여러 보도에 대해서 수억 원대 손괴서 계속 제기하고 있는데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로서 적절한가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어떻게 보실까요?
그것에 대해서 제가 이 자리에서 적절성 여부를 당 수석 대변인으로서 말씀드리는 것 자체는 적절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이동관 후보께서 그와 같이 소송을 제기하는 이유는 수차례 사실관계에 대해서 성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설명 또 사실과 반하는 보도가 계속되기 때문에 아마 그런 소송을 제기하지 않았나 싶습니다.